서윤이 마지막 어린이집.
서윤이도 마지막 어린이집, 그지?
응.
서윤이 저건 못하네. 어?
추석?
추석은 여기서 못 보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힘든 하루다. 아. 민준이래 오늘 마지막이야, 서윤아. 이제 민준이 안녕해야지.
맞네. 민준이 인사하고.
민, 민준이.
오늘 체육 선생님도 엄청 아쉬워하셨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끝나고도 서윤이랑 한 번 인사 더 했어요.
감사합니다.
주시더라고요.
아,
서윤아 많이 많이 놀러와 알았지? 서윤아
구나 민준이.
민준
엄청 아껴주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laughs> 나는
선생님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예.
어.
왜 또?
서연이 빡빡 소비지 오늘 많이 좀 많이 더워 오늘. 할머니 보러 가자.
할머니? 누구 할머니?
음. 대전 할머니, 운이 할머니.
아니.
서아 오늘도 안 왔어?
어, 안 왔어?
어, 저 오늘
아이고.
서아, 아, 서아 오늘
아프대.
아프대.
마지막 날 봤어야 되는데 서윤이, 그지?
그러니까 서아를 못 봐서 어쩌냐.
우리 서아 놀러 오라고 하자. 왜 또 슬퍼?
응, 그러자. 아이. 아, 우리 애기 속상했어. 아이고.
엄마는 배고파.
뭐?
배고파?
<laughs> 이런 똥돼지, 이런 똥돼지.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서윤아, 어린이집 마지막 날이래. 내일부터는 어린이집 안 오니까 <laughs> 인사 한번 해줘.
츄?
선생님들 사랑해요 한 번만 해줘.
서연이 선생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쟤, 쟤, 맞춰, 쟤 맞춰. 맞춰. 쟤 막 초록색 맞추는 거야, 서윤아. 우와. 오. <laughs> 아, 일로 가야지, 일로, 일로, 일로. 서윤이 첫 어린이집.
너무 귀여워.
어? 서윤아, 첫 어린이집.
아이 이름이 어떻게?
곽윤슬이요.
애기 이름이 서윤이.
서윤이에요. 한서윤. 네네.
아, 우리 서윤이구나. 그러면
아, 쑥스러워?
엄마 껌딱지구나.
이야. <laughs>
우리
아.
오늘 첫날.
서윤이 새로운 어린이집이야. 어때?
좋아?
아, 쇼핑 카트래.
좋지?
음.
딴 데도 가봐.
자, 놀고 싶어?
쑥스러워가지고.
친구들이 와야 될 텐데, 그치? 서윤이 친구들. 서윤이랑 다 또래 친구들 이 반, 이 반을 쓰는 거예요?
아니요, 이 반 아니고요. 어머니 반은 좀 여긴 동생들 반.
아, 저쪽인가요? 아, 네.
가자.
가자.
이쪽은 이제 어, 그야말로 이런 아가들, 네, 아가들 방이고요.
오, 안녕하세요.
아, 아.
아, 근데 여기 문이 지금 닫혀서 그렇고 열면 여기 잔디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네.
펜션 느낌? 네.
우와, 좋다.
네, 아, 그러니까 저쪽에서 보면 되게 좋더라고요. 어이? 어디 갔지?
엄마 들어가봐.
그래, 엄마랑 들어가 봐.
네, 들어가봐.
응.
안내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오늘 하루 종일이에요.
힘드시겠다.
아, 선생님 여기 사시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너 신났다.
여기 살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아, 그쵸, 그쵸.
<laughs> 불편하겠죠? 또 차분한 건 엄마 닮은 것 같고 또.
호박인가?
안 차분해요.
아, 그래?
지금, 지금, 지금 어떻게 해야 차분한 척 하는 거지?
닮은 건 완전 아빠고.
아,
봐야 어, 그지?
어.
친구들이 갔어? 상은 놀이터 가서 좀 놀아. 이제 가야지. 인사하고 내일 다시 와. 알았지?
자,
여기는 유아실인
유아실 선생님 조명 아니야?
그런 것 같아. 가. 가자. 서윤이 인사. 서윤 인사.
안녕히 가세요.
다리.
엄마 가는
가자. 가자, 가자. 안녕.
가자.
네.
안녕하세요. 다행이다. 친구, 친구, 친구 한 명 사귀어서 가네. 맞아.
글쎄, 친구 사귀어서 가네.
내일 봐. 서아야, 내일 봐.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는 지금 이거 이사, 이사 들어오는데 타일 때문에 지금, 아, 어? 바로 해주려고 하는 건 좋은데, 이제 먼지, 먼지가 아까 거의 없었다고 했는데 막 발에 다 묻고 막 그러니까 청소하는 의미가 좀 없어져 버리니까 이제. 서윤은 자? <laughs> 졸려? 피곤. 서윤아, 이따가 이삿짐 들어와야 돼. 어, 아니, 지, 지, 이삿짐, 우리 짐.
그거
오전에 커피를 먹어서.
네, 음료수.
음.
한번 해복해야 되네.
왜냐면 이거랑 요거 요거 거울 있는 거랑 어떤 거요?
얼마 정도 들어와요? 네. 제가요. 책상하고 책꽂이.
네, 맞아요. 아, 그냥 이거는 여기다 놔주시면은 저희가 왜냐면은 책, 책을 여기다 놓고, 왜냐면 애기 가구만 여기다 놓을 거라 이따가 그냥 다 여기 책 여기 여기다 놔주시면 돼요.
네, 이거. 아, 그러면 네네.
아빠 같이 놀아.
잠깐만. 아, 와 진짜 이- 여기는 뭐 여기 하이라이트지. 서윤아, 네 방이 하이라이트다. 야. 이거 뭐 창고냐?